스타가 말하는 스타 빅스! 안녕하세요. 도원경으로 돌아온 리얼 V
네, 빅스입니다.
둘, 셋.
No!
그거를 왜 말하는 거예요?
야,
입에 물라고 이거!
아니, 얘기를 하면 안 된다니까?
아, 그래? 알겠어. 에이. 사람이다, 사람이다. 에이, 사람 됐어, 됐어.
둘, 셋, yes!
오빠야, 내가 진짜 좋아하는 사람이 생겨.
소름 돋아. 어깨 맞는 거 같아.
끙끙 앓다가 죽어버릴 것만 같아서 얘기를 한다.
잘한다. 잘한.
아, 됐어, 됐어, 됐어. 성공했어, 성공했어, 성공했어.
척한 목소리.
반전미.
오빠야, 내가 진짜 좋아하는 사람이 생겨. 혼자 끙끙 앓다가 죽어버릴 것만 같아서 얘기를 한다.
네, 저희 빅스 도원경 많이 사랑해주시고요. 앞으로 저희 빅스도 많이 응원해주시고 사랑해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리얼 V VRA 빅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